형, 여기다.
여기야?
아, 마사지 샵.
마사지, 마사지야?
야, 타이 마사지는 받아봤어도 잉카 마사지는 처음 받아보네.
오늘 내일 오토바이 또 그 투어 해야 되니까 피로를 좀 확실히 풀어야 되겠네 오늘.
아, 오케이.
Please, you take off your clothes and face up.
You from Peru?
Yes.
Peru.
So strong.
Strong, strong. I like.
It's okay or more strong?
Strong, strong. I like sick.
난 아픈 게 좋아.
아까 세게 해달라고, 세게 해달라고.
병든 게 좋아.
I like sick. I like six time.
아우, 엉덩이 자꾸 갑자기 때려.
어우, 발바닥 너무 시원하다 진짜. 나랑 나랑 야, 코스가 좀 다른가 모양이네.
이상한 타임. 왜 자꾸 엉덩이 이상한 타임. <laughs> 원래 이 때리는 게 원래 있는 건가? 좀 살짝 만들어내신 것 같은데. 어? 그 갑자기 때리시는데.
뭐야?
뭐야? 너 뭐야?
어?
깜짝이야.
아니 무슨 못 참았어?
뭐야? 아, 어?
깜짝이야. 깜짝이야. 아니 언제 나오시나 계속 기다렸는데.
근데 저렇게 등장한다고? 엉덩이 때리면서?
아 진짜 이분 1등 유튜버세요. 1등 여행 유튜버. 예.
그리고 일단 이제 빠니보틀님 나왔다고 하면 좀 안심이 되네요.
네.
못 참았어?
뭐야? 너 뭐야?
아. 친구야? 내 친구. 빠니예요.
야, 너 터져버렸어. 아, 무슨 일?
빠니? 빠니.
진짜 그 암살 작전 하러 가는 것처럼 들키면 안 된다. 엄청 떨리고 긴장되는 느낌?
아, 얘 이렇게 왔구나.
Okay.
어우, 잘하더라고.
일부러 세게 하셨구나.
아우, 엉덩이 자꾸 갑자기 때려.
그리고 손이 아주머니랑 사이즈가 비슷하더라고.
아, 눈치를 못 챘구나, 그래서.
못 챘어, 못 챘어.
아니 무슨 못 참았어?
뭐야? 너 뭐야?
엄청 세게 했는데 왜 이렇게 모르세요? 아, 배 아파.
그러니까 이게 뭔가 바뀌었어.
아, 중간에 콧물이 나와가지고. 아.
아니, 나 너 무슨 여행 간 거 봤던데?
그게 여기예요.
어, 진짜?
인스타 보신 거죠?
어.
여기예요.
어, 진짜?
네, LA에서, 리마에서.
어, 야, 잘 왔다. 야.
아니, 왜 이렇게 그 상담할 때도 이제 오는 거 알고 있었는데 일부러 안 오는 척 딴 데 간다고.
아, 진짜?
예, 예, 예. 여행 어디 쪽으로 가시는 거예요?
저 남미.
남미.
페루.
아, 그래서 상담이 저한테 들어온 거구나.
네.
제가 남미를 또 안 갈 거라서 제가.
나중에 기회 되면.
일부러 속이셨구나, 저기서도.
어우, 연기 엄청 잘하시네.
제가 남미뿐만 아니라 지금 혼자 여행을 엄청 오래 했어요. 10년 넘게 여행을 할 때 항상 혼자 했는데 이게 좀 지속이 되다 보니까 매너리즘에 빠진 것도 있고 어떤 경치를 보든 뭐 산을 보든 바다를 보든 아무런 감흥도 없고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약간 맨날 이런 생각 들고, 그래도 이번에는 두 분이랑 같이 가는 거잖아요. 같이 여행하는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좀 좋은 게 있으면 같이 나눠야 되는데 여태까지 그런 게 없었다 보니까 이번 여행에서 좀 그런 부분들이 많이 기대가 돼요.
빠니가 왔을 때 좀 놀랬는데 많이 든든하죠.
그 친구는 사실 정말 여행을 잘하는 친구잖아요. 이런 모험을 즐기는 아이고, 기안이는 모험을 맛보고 싶어하는 아이고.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, 둘이.
예.
난 그거 빠니보틀 그거 조쪼소.
아, 예, 드라마, 예.
훌륭하다고 생각해요.
아, 저 진짜 조쪼소 진짜 신기하다.
근데 왜 빠니보틀이야?
그 인도 말이에요. 이제 물병이라는 뜻인데 빠니보틀 처음 들었을 때가 기차에서 이제 물병 상인이 엄청 시끄럽게 막 빠니보틀 빠니보틀 그래가지고 닉네임 지을 때 그게 생각이 났어요.
아, 인도 사람.
예, 예, 인도에서.
근데 내일 바이크 탈 거긴 할 거예요. 근데 여행 같이 가시는 거죠?
예, 예.
오토바이를 타고선 뭔가 이렇게 좀
산, 큰 산, 호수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너무 좋아요.
예,
여기서 티티카카 가는 그거기 너무 좋아요.
그쵸, 그쵸.
와, 줄줄 나오네.
티티카카. 티티카카요.
우리가 도착하는 목적지가
모르겠어요. 가는지 저도 모르겠어요. 저 아무것도 몰라요, 지금. 근데 보통 여행자들은 여기서 푸노 그 티티카카에 있는 호수의 도시를 가요.
푸노까지 가기로 했어요.
아, 그럼 맞아요. 그럼 맞아요. 티티카카에 또 송어 유명하거든요. 무지개 송어인데.
저거서 바닷가에서 올라온 애들.
연어.
바닷가에도 송어가 있고.
아, 그건 연어예요?
연어가 바다를 거슬러서 이렇게 강을 거슬러 다시 올라오잖아.
송어는 그러면 바다 안 갔다 와요?
송어 마음이지. 그건 가고 싶을 때 가는 거지.
아니, 송어 마음이 아니고 그 종족이 다른 거야.
또 싸워서.
적응을 해야겠죠. 제가 이거 적응이 안 되는데. <laughs>
그래도 네가 있어가지고 대화가 좀 더 된다.
아무튼 맛있는 느낌. 예, 예, 예.
바나나 보트 반갑습니다.
네, 네. 저희 그럼 이제
바나나 보트.
아, 너무 환영의 인사를.
고산병 때문에.
사진 한 번 찍고 가자.
그래, 못해.
다치지 맙시다.
예, 화이팅!
아, 이때가 제일 설렐 때잖아요. 딱 떠나기 직전.
따라가면 되죠?
형님이 먼저 선두로 가죠. 갑시다.
조심, 길 트였다.
도로 상황이 위험하겠다.
이게 아니니까.
팍 튀면.
자, 이게 저속으로 달리면서 백미러 한 번씩 맞추고 다시.
네.
차 조심하시고.
<laughs> 아, 이거 얘기하면서 가니까 재밌구나.
너무 좋다.
여럿이서 갈 때는 무조건 저걸 있어야겠다.
아, 무조건 있어야 돼.
그래, 안전을 위해서라도.
쿠스코 고도 3200m입니다.
예. 아, 이제 뭐 3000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.
아니, 왜 중립까지 안 가니? 왜 중립이, 아니, 중립이 안 먹어?
1단에서 반. 왔다 갔다 해봐. 완전 엑셀 살짝 당겨봐. 엑셀 살짝 당기면서 중립을 넣어.
엑셀 살짝 매기면서.
너 그거 알지? 이거 네가 타던 거랑 다른 건 알지, 기아?
아, 밟아야 1단이 들어. 이 기어가 좀 다르네.
조금 그 기어가 조금 상태가 안 좋더라고.
빡빡했어, 제 거죠.
이야.
저런
큰일 났다, 큰일 났어.
빡세겠는데 여기?
저기는 도로가 진짜 조금 위험하긴 했어.
아유, 씨.
기다리고 있어, 조금.
형도 그래도 좀 시원하게 달리고 싶을 텐데 그래도 동생들 속도 맞춰주네.
중간중간 계속 체크하시고.
저 앞에 좌회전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오케이.
오, 멋진 컨트롤 타워. 컨트롤 타워.
약간 좀 리더십 좀 낯설다 형. 야, 기안 너도 좀 낯설지 않았어 형이 저렇게 이끄는 게?
나도 근데 좀 좋더라고 저게.
와, 그림 같다, 그림.
와, 달리기 딱 좋은 날씨다. 아,
약간 버킷리스트 하나 생겼는데?
기가 막히네요.
야. 기안아, 좀 땡길까?
알겠습니다.
아, 기안이 잘 따라온다.
아우.
조금 적응했나 본데?
네, 좀 적응 좀 됐어요, 이제. 이게.
살짝 긴장했네.
리드 해주는데 고맙고 지금 완전 적응했어요.
바트라.
아, 저는 따라갈 수 있습니다. 오, 재밌다.
잘 타신다.
보틀이는 정말 즐기는 것 같더라고요, 스피드를. 바트라.
네.
앞에서 한번 쭉 당겨볼래?
아, 예,
선두에서.
오케이.
선두에서 한번.
앞으로 지나갔어요.
네.
오, 멋있어.
재밌겠다. 진짜 재밌겠다. 진짜 재밌겠다.
바로야, 당겨!
아, 빠니 운전 잘하네.
속도 올릴 때 무슨 느낌일까?
제가 맨 앞으로 가서 땡겼는데 너무 그게 상쾌했고 약간 아드레날린? 그게 뿜어져 나온 게 느껴졌고.
아, 너무 좋은데?
보틀이는 이제 속도가 본능적으로 앞으로 나가고 있어. <laughs> 아, 매연, 매연.
아, 매연이 맞아. 매연이.
맞아, 저 때좀 가서. 앞에 차 때문에?
아, 매연, 매연.
대형차.
갑자기 눈물 미친 듯이 나네. 와, 뭐야 이거?
여기가 매연이 진짜 많고 공기가 진짜 안 좋다.
어우, 눈물 나. 막 눈물 막 미친 듯이 나요, 지금. 와, 눈 뜰 수가 없어요. 미치겠네. 와, 씨.
보틀아, 괜찮아?
저 조금만 천천히 갈게요. 와, 이거 눈을 뜰 수가 없어요.
근데 나도 눈 진짜 맵다.
아, 미치겠네.
갑자기 눈이 너무 아픈 거야.
저 매연 때문에.
끼고 있어도.
오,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일단 저 앞에 세우자. 좀 잠깐 세우고 쉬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쉬었다 가야지.
매연 진짜 최악이다.
눈 너무 아파.
아, 죽을 뻔했어, 매연 때문에. 와.
와.
와, 씨. 아, 정신을 못 차렸네. 눈물 나가지고. 눈이 왜 이렇게 아프냐. 와, 나 돌겠네.
아니, 조금씩 쌓인 거야? 아니면 갑자기 확 그런 거야?
확 그래요. 안 그러다가.
야, 너 지금 이쪽 눈 실핏줄 많이 터졌다. 형도 요즘 좀 빨갛지?
네, 빨개요.
너 눈 빨개.
시뻘개요.
형 눈 봐봐요. 아니, 형은 빨간 게 아니고 황달이에요? 아니, 형은 빨간 게 아니고 황달이에요? 누리끼리에요, 눈이.
일단 밥, 형 좀 먹자.
그래, 일단 밥 식사부터 하세요.
지금 아까 빵 그거 조금 드시고 제대로 드시질 않아서.
그렇지. 그러니까.
아, 근데 다 문 닫나? 연대가 없네.
닫았어?
응. 근데 보통 광장에 식당이 되게 많은데 다 문 닫았네.
아, 진짜 너무 피곤하다. 와. 아, 너무 피곤하다. 아이고.
어떻게 이것만 바라보고 오셨는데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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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너무 힘들었어.
순간 한 번에 확 오더라고요. 엄청 피곤했어요.
죽을 것 같아. 되게 힘들더라고.
아니, 아직 200km가 더 남았는데 갈 수 있겠나 이래가지고.
몇 시야 지금?
지금 가야 돼. 가자.
시간이 우리 생각보다
2시, 거의 3시거든? 무전 되나? 보틀아. 보틀아. 보틀아.
보틀. 빠니 지금 좀 안 되나 본데?
잠깐 서 있어.
왜 이렇게 막 민트 냄새 나지?
어? 민트 아니면 맨솔 냄새가 이렇게 막. 응?
오, 뭐야? 야야야야야야.
야, 너 컨디션 괜찮아?
아, 조금 졸리긴 했는데 막 죽을 정도는 아니거든요. 아, 고산병 하나도 없어요. 진짜 하나도 없어요. 고산병은 없어요, 지금.
얘는 고산병 없대.
저는 고산병은 없어요, 저는.
오케이, 오케이.
네.
코피였어.
야, 너 지금 되게 위태로워 보여. 너 무리한 거 아니야? 어우, 씨.